이천이십오 엠엘에스컵을 향한 플레이오프 대진이 완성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가 소속된 서부 컨퍼런스와 리빙 레전드 리오넬 메시의 InterMiami가 속한 동부 컨퍼런스의 플레이오프 진출팀이 확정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서른네 번의 정규 시즌 경기의 치열한 경쟁을 뚫고 각 컨퍼런스 상위 아홉 개 팀이 확정되어 와일드카드 매치를 시작으로 엠엘에스컵 결승전까지 대장정의 막이 올랐습니다.
우선 올 시즌 플레이오프 가장 뜨거운 이슈는 과연 대한민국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와 리빙 레전드 리오넬 메시의 InterMiami의 엠엘에스컵 결승전이 성사될지 여부입니다.
네, 양 팀의 매치는 오로지 엠엘에스컵 결승전뿐입니다. 플레이오프 모든 라운드를 통과하여 컨퍼런스 우승을 해야 하죠. 각 컨퍼런스 상위권의 강팀들을 다 꺾어야 할 만큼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포츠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란 말처럼 기대감만큼은 최고조입니다.
대한민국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는 리그 육 위 오스틴 에프씨와 일 라운드 일 차전 경기를 홈에서 치릅니다. 오스틴 에프씨는 지난 몇 해 엘에이에프씨에게는 강했던 터라 손흥민과 부앙가의 흥부듀오 활약이 절실합니다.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 우위였다고는 하나 역대 전적에선 엘에이에프씨가 칠 승 이 무 사 패로 앞서고 있으며 상위 시드 어드밴티지로 일 차전과 삼 차전을 홈에서 치르기에 무난한 이 라운드 진출이 예상됩니다.
세기의 대결을 하려면 서부 컨퍼런스 일, 이 위가 속해 있는 일 라운드 다른 조의 팀들까지 모두 꺾어야 하기에 쉽지 않은 여정입니다. MLS 강자들의 지구인 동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리빙 레전드 리오넬 메시의 InterMiami는 내슈빌 에스씨와 일 라운드 경기에 나섭니다. InterMiami는 전 시즌과 올 시즌 단 일 패도 없을 만큼 내슈빌에 강합니다.
특히 올 시즌 열린 두 번의 경기에서 이천이십오 MLS 득점왕 리오넬 메시는 홈과 원정 두 경기에서 다섯 골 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InterMiami 역시 엘에이에프씨와 마찬가지로 리그 일, 이 위 팀들이 속해 있는 다른 조의 팀들에게 모두 승리해야 하기에 쉽지 않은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MLS 플레이오프 일정이 잡힌 각 컨퍼런스의 스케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엘에이에프씨가 속한 서부 컨퍼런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리그 삼 위로 시즌을 마친 엘에이에프씨는 육 위 오스틴 에프씨와 리그 사 위 미네소타 에프씨는 리그 오 위 시애틀 사운더스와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경기에 돌입합니다.
리그 마지막 경기 대승으로 일 위를 탈환한 샌디에고는 와일드 카드 승자 포틀랜드 팀버스와 반대로 마지막 경기 패배로 이 위에 내려앉은 밴쿠버는 에프씨 댈러스와 일 라운드에 나섭니다. 동부 컨퍼런스를 보자면 리그 삼 위 InterMiami와 육 위 내슈빌 에스씨가 제일 빨리 일 라운드를 시작하고 사 위 샬럿과 오 위 뉴욕시티 역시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 돌입합니다.
이천이십오 MLS 정규 리그 전체 승률 일 위를 차지한 필라델피아는 와일드카드 승자 시카고 파이어와 그리고 리그 이 위 신시내티는 리그 칠 위 콜럼버스 크루와 일 라운드 경기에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오 엠엘에스컵을 향한 도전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과연 대한민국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와 리빙 레전드 리오넬 메시의 InterMiami가 MLS 챔피언 타이틀이 걸린 운명의 한판이 성사될지 여부가 기대되는 플레이오프 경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